응, 아주 봐봐. 너는 벌써 똥 싸는 거야? 어, 어, 어디 그거 좀 올려. 그게 더 시원해 보인다. 안녕. 야, 명순아! 힘들어 죽겠다! <laughs> 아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 너 여기 앉아. 옳지, 옳지. 우리 뻥이 꼭 엉덩이를 이렇게 붙이고 앉아. 누구, 태순아, 이놈아.
왜 또?
<laughs> 아니. 아, 딴 거, 다른 거였으면 더 내가 잘해볼 텐데.
음, 음.
이거 스킨나를.
입에서 입으면 되지.
아니, 그럼 이게 굉장히 편하고 좋거든. 이거 드라이버.
음, 음,
근데 이게 주황색이라서 이렇게 자주는 못 입네. 그러지 않으면 엄청 자주 입을 텐데.
음.
그지? 엄청, 엄청 좋아, 이거. 응. 아까워 죽겠어. 색깔이 이래서 너무 두드러져.
내가 아침 북성원이랑 통화를 했 지금. 음. 그래서 내가 얘 얘기했어.
어, 시원하고. 뻥이야, 너무 시원하지?
음.
아유, 얼마나 좋아.
저러면 진짜 움직이잖아.
아, 그래서 내가 여기를 차라리 여기 와서 앉아있는 게 낫겠다.
음, 음. 그래, 맞다.
그러지 않으면 그냥 또.
앞다리 구부러진 거가 증명이야, 그게.
어, 맞아. 뻥이야. 괜찮아? 어, 뻥이 뽀뽀. 음. 그 모자네. 그 모자 썼네, 어저께. 어. 나도, 나도 저기, 그 모자 있는데, 어저께 그 모자.
참, 힘들다, 진짜. 응.
아유, 걔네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는데.
아, 죽긴 좋네. 아, 그래. 야, 난 모델을 못해.
혹시 알아, 나중에 또 돈이 뭐 얼마라도 나올 수도 있지. 왜? 야, 로얄캐닌 줄까? 어우, 야, 또, 아우, 야, 얘가 그런 애야. 또 저기, 거기는. 아우, 그냥 나만 보면 난리야. 저건 얘가 가져온 거야, 두 개 다.
뭔가, 근데.
얘 안 사. 얘 다리가 아파가지고.
응. 아, 왜, 이쁘다.
그지?
응.
자.
하도 쏟아내니까 그림 그릴 새가 없네.
<laughs> 언니, 맞아.
그림을 못 그리네, 내가.
바쁜 사람이 계속 바쁘다고, 언니, 그, 바쁘니까 또, 다니다가 또 짬짬이 그리고 다니다가 짬짬이 그리고 그러는 거지.
음, 맞아.
언니야,
음, 오랜만에 보는 거네.
빨리 가자. 에치.
그냥 빵 먹어.
어, 빵 먹어야 돼. 빵, 빵, 빵. 언니는 배 안 고파?
음, 배는 안 고프면 먹지 뭐.
응? 그, 고기는 껍질이길래.
하나도 고프면서. 음.
아니야, 너 이거.
치즈를 넣으려다가 잊어버렸어.
아니야, 진짜 안 먹어.
이게 빵이 얼마 안 된 빵이라 어제, 음, 저기,
어. 에이, 이씨. 빵, 빵, 빵. 이거 뭐지? 이거 토, 토스트도 아니고, 이게 뭐야?
어, 모닝 햄버거 빵,
모닝빵. 모닝빵. 얘들 다 달려드는 거 봐. <laughs> 어, 얘들 봐.
핫도그, 소시지.
그래서, 아, 소세지.
음. 가.
응. 소세지는 안 돼. 빵은 돼. 응.
이 소시지가 치즈가 들어서 맛있는 소시지라서 맛있어.
그래?
치즈가 들었다. 아, 여기 치즈 들었잖아. 응. 이 속에 치즈가 다 박혀있어. 그래서 내가 치즈를 안 넣는 거야.
있어봐.
응, 응.
아유, 정말. 야!
벌떼들처럼.
개떼. <laughs>
됐대.
개떼.
이게 참 묘하게 조화가 맞는 거야. 이 빵이랑 이 소시지랑 이런 식으로.
응, 응. 그러다가 점점 이제 김치를 주걱지를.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김치에다가
<laughs> 밥에다가 언니 여기 밥상 있잖아.
<laughs> 맞아.
아유, 뭘 못하겠어.
맞아.
야, 조용히 해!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네. 집에서 먹는 거보다.
응, 원래 도시락이 맛있는 거야.
응. 음, 음. 그러니까 이상한 거지. 꽃이 많은 데는 나비가 없고.
어, 양쪽에 얘들 사진 찍혔을 거야. 양쪽에. 얘가 이렇게 되니까 얘도 같이 있는 거야, 지금.
어, 어머, 어머, 호랑. 회색 호랑나비야.
그래?
브라운색이 아니라 회색이야, 회색.
조금 먹고, 이거 커피.
음. 음.
이렇게 선호하지 않아. 아유, 얘들, 아니, 너희들 먹을 거 먼저 줬는데.
베개도 가져와야겠다.
<laughs> 언니 베개 그 있잖아, 왜 바람 넣어가지고 하는 베개.
어. 응, 응, 응. 베개도 가져와야겠다.
<laughs> 언니 나중에 진짜 낮잠 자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어, 이거 이거 뻥 이거 뻥 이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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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 나중에. 살림살이.
여기 앉아있어. 아우 이뻐라. 내가 이제 오늘 가서 이걸로 다 깎아줄 거야. 준 거 아니야? 가끔 그 생각이 들어. 아, 얘네들보다
응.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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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줘.
아이 뭐 얼마 주지도 않았어.
얘네도 줘. 야, 등가 줬어.
응, 응, 응.
어.
처음에 이랬어, 이랬어.
이랬어, 이랬어.
어, 이랬어, 이랬어. 벙이, 벙이, 이리 와.
예, 세상에.
벙이, 이리 와.
아우, 나는 얘 다리 보면 너무 신기해.
음, 너무 신기해, 진짜 나도.
어. 그러니까 이게 증명이 되는 거야. 그, 아, 그러니까, 아,
응, 응. 진짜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 거야.
그래.
응?
야, 몇 년을 그 지독해, 그게.
어, 응,
근데 지금 한 삼 년 만에 이렇게 터진 거야.
응, 맞아. 세상에. 어, 어, 아이, 가여워 죽겠어. 다리 찔끔거리고 그냥 사람들마다 사람들이 어머나 세상에.
음. 아이고, 이거.
음. <laughs> 얘는 웃는 게 너무, 너무, 너무 이뻐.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라.
얘가 웃는 게. 그지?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라.
아우, 정말 정력적이야.
음.
응? 강아지마다 어쩌면 이렇게 다, 어, 맞아.
저런 애가 가, 가, 가둬서 살았으니.
우리가 또 이런 걸 보면서 관심을 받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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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만 너무 신기해.
<laughs> 편지. 응, 응.
다리가 어쩜 이렇게 쭉쭉 뻗는 다리야.
어, 좀 봐, 입 좀 봐.
이뻐라.
아유, 넌 어쩌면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웃는 게 이쁘니? 기분이 엄청 좋아. 배도 모르고, 그치? 배도 모르지. 얘도 배 부를 거야.
어, 이렇게 안, 뭐 토요일에, 토요일에는 이게 못 펴놓고.
응, 응.
아니, 어차피 여기다 할 텐데, 뭐, 어, 펴놓으면 되지, 뭐.
언니, 뭐, 이 안에 뭐 그냥 펴놓으면 되지. 이제 우리 마음이야.
어.
<laughs> 우리 마음이야. 어딜 가든지. 근데 저기에 있는 사람들은 또, 저기가, 응. 아유, 우리가 진짜, 이 강아지들 때문에.
지영이, 지영이, 오빠, 일단 카페 왔어.
어, 그래. <laughs> 그래, 사진 좀 보내겠다. 보내주면.
음, 음.
당당하게 오늘. <laughs> 아우, 저거들 그냥 황당하대.
애견 카페 왔어.
어.
<laughs> 애견 카페 왔어.
연서야! 야, 애견 카페 왔다, 얘. 언니, 들어봐.
네가 지금 황당하다 그랬잖아.
아니, 아니, 그거는 또 내가 없애지. 아유, 언니는 앉아, 앉아. 옳지. 그렇게 앉아있어. 아주 좋아. 자세 좋아. 자세가 좋아요.
예, 행운이 사진.
응? 행운이 사진 보내래?
아, 지금 애견, 어, 지금 엄마 행운이 사진 좀 찍어 올려주세요.
지금?
크크크.
맞아,
자, 오늘 목요일이지. 카드 긁을 때 삼, 영화 삼 장이라고 올라온 거.
맞아? 아, 행복한 모습을 <laughs> 연출하자.
아니, 우리 셋이 찍자, 찍어.
행복한 모습 연출.
찍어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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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얘, 얘 안 와. 빨리 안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해서 나 캡처하면 돼.
찍자. 응. 야, 이리 와.
이리 와.
사랑이도 이리 와. 사랑이도.
어, 이 그냥 냅둬, 냅둬봐.
어, 어, 알았어.
옳지.
아이고.
얘, 얘나 웃겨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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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안녕. 안녕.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사랑아, 이리 와. 이리 와. 사랑아, 이리 와. 사랑, 이리 와.
근데 왜 안 오냐? 아이고.
<laughs> 웃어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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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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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년아! 옆바닥을! 옆바닥을 많이 이것이 그냥 아무 데나 진짜 필요한 데는 혓바닥도 안 내밀고.
이게 몇 번째? 됐어. 아유, 이제. 아유, 진짜 캡처해서 보내고.
캡처하자. 이렇게 봐. 캡처하자. 이렇게 봐. 캡처해서 보내자.
아유,
아유.
유난히 이뻐하니까.
아유, 세상에. 야, 뻥이야. 좀 이렇게 봐.
오고 싶어 할 거야. 이 작품은, 응.
그럼 얘랑 같이. 굳이 와야 돼.
응.
안 오고 싶어도 굳이 와야 돼.
응. 응. 점심은 드셨어요? 소리도 없네. <laughs>
그러니까.
어제 빵집에서 산 거 조금 가져가서 먹었어.
햄버거 먹었어. 얘 돈 아끼려고. 어, 얘 다리 좀 봐.
어머, 얘는 호랑나비다, 진짜.
아, 너무 이쁘다.
그치?
웬일이니 우리한테까지 찾아오다니.
음, 그래. 생이꽃한테도
그래도 되는 거야?
뭐, 얼마에 팔았대. 응? 당장 애들 데리고 나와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밍크 팔고, 뭐.
몸이 균형이 잡혔어.
응, 균형 잡혔어, 이제는.
그때는 그냥 퉁퉁 부어가지고, 어,
응, 응. 다리가, 앞다리가 쫙 뻗고, 응.
어, 쫙 부어졌고, 아주 뭐, 이제는, 음, 사랑이가 간식 있네.
응. 응.
오, <laughs> 조그만 게.
거기나 좀.
얘 조그마니까 위협을 느끼는 거야, 걔들이.
응.
아유, 저 뛰어가는 거 봐.
이 벙이 쫓아가는
벙이는 그 조그만 애 좋아해.
응.
한량이야. 한량은 남잔데. 한영. <laughs> 한영.
아니, 한영? <laughs>
오늘 엄마가 좋아해.
갈비찜을 <laughs> 갈비찜을 해갖고 올까?
아, 곰돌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이거 난리가 났어, 얘.
어, 얘 부비는 거야. 내가 누워있으면 와서 이렇게 부벼.
어, 어, 아유.
아이, 귀여워라. 그럴 수 있어.
그 전날 사다 놔야 돼.
어, 맞아, 맞아.
근데 그 전날 사다 놔야 돼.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딴 데 갈
아유, 너무 편하다.
사람 많으면 못하지.
어, 평일이나 이렇지.
응. 어, 갔어.
이게 거야.
어, 스스로 간 거야.
어머야, 진짜. 제 자연 속에.
아, 눈곱이야 끼지, 애들이.
네, 유난히 껴.
응.
응, 이거 좀 보자.
응. <laughs> 아니, 이것도 사진 찍, 캡처해서 보낼까?
<laughs>
뭐, 뭐. 어쩌라고. 뭐.
이 스필은, 어우, 너무 맛있어, 세고, 그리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싼 걸 그냥 이만큼씩 사갖고 와서 쫙 돌리고,
응, 응. 응, 응.
갑시다 하면,
센 데로 가.
센 데로 가.
<laughs> 웬일이야, 옳지. 옳지, 옳지. 너 왜 거기 들어가? 벙이야! 벙이야, 아이스크림 먹어, 아이스크림. 음. 빨리 와, 빨리, 빨리. 옳지, 옳지. 아이고, 사랑이 많이 힘들어? 응? 힘들어? 한번 던져줘? 응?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예, 옳지, 옳지. 어이구.